얼마나 급했으면 정부가 이렇게까지 영끌을 하고 있을까. 신규 발굴한 게 15,000이라는데 제가 듣기에는 1,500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말뿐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황당했는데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세요?
아파트는 망고쌤.
자, 정부도 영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충격적인 공급 대책이 나왔는데요. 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유지하고 노후 공공청사를 활용해 가지고 서민, 청년, 공공주택 3.5만 호를 공급하겠다, 이런 이야기죠. 이게 왜 나왔어요? 이게 중요한 건데 정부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겠죠. 뜬금없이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게 아니죠. 자, 627 부동산 대책이 나왔어요. 대출 규제였죠. 666이라고 했는데 6억까지만 대출해준다, 이런 내용이죠. 그 이후에 시장의 과열이 식었어요. 그래서 급한 불은 껐다 라고 하는 게 맞겠죠. 급한 불을 껐으니까 이거 가만히 두면 어차피 다시 올라온다. 그래서 정신을 못 차리게 대책을 막 내놔야 되는데 수요 억제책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공급 대책을 내놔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빨리 공급 대책을 내놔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정부가 공급 대책을 내놨는데 동사무소에다가 집을 짓는다, 이런 이야기 하더니 그게 별 효과가 없을 것 같으니까 새로 공급 대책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정부가 공급 대책도 영끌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쨌든 정부의 신박한 공급 정책, 동사무소에 이어서 소방서까지 나왔습니다. 신박하지 않습니까? 과연 청년들은 24시간 사이렌이 울리는 소방서 위에서 잠을 잘 수 있을까? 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국유지하고 노후 공공청사를 활용해서 청년 서민용 공공주택 3.5만 호 이상을 공급한다는 이야기고요. 이런 거죠. 신도시를 지정하면은 신도시 지정하고 나서 택지 확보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보면은 그냥 10년 흘러가잖아요. 2017년에 지정한 3기 신도시도 아직도 분양도 못했는데 뭐 입주하려 그러면 아무리 빨라야 2030년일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 해서 정부에서 내놓은 게, 그러면 서울에 있는 땅들을 활용해보자, 이런 거였어요. 자, 기존에는 서울에 땅이 어딨냐 그랬더니 이제 하는 이야기가 국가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노는 땅이 있다. 그래서 그 땅을 한번 찾아봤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국유지 노후 공공청사 활용, 청년 서민 공공주택 3.5만 원 이상. 자, 여기 보시면 청년 서민을 위한 공공주택을 공급하겠다.
큰 사이즈는 아니고 작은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데, 사실 이게 있잖아요. 3.5만 호라고 했는데 기존에 추진하던 게 있어요. 2035년까지 추진을 하던 거를 빨리 추진하겠다, 이런 이야기고, 신규로 조금 더 발굴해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근데 이게 참 황당한데 2035년까지 기계획된 게 2만 호다. 2만 호. 근데 저는 아무리 눈을 닫고 찾아봐도 2만 호가 안 되는데 왜 2만 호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보시면 용산의 유수지, 여러분 유수지, 그 다음에 종로복합청사, 그 다음에 천안세관, 대방군관사, 대방이면 보라매 공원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공군이라든지 해군, 뭐 관사 이런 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복합 개발해가지고 2만 호를 조기 공급하겠다. 2035년까지 하던 거를 빨리 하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하고 있던 거다, 이런 이야기예요. 추가로 발굴해서 1.5만 호를 추가로 하겠다. 근데 그게 또 어디냐? 성수동에 있는 경찰 기마대 부지, 광명세무서, 출입국 관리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좀 황당한데 기추진 지역을 한번 보면 유수지라는 게 나온다는 거죠. 유수지. 여러분, 유수지가 뭔지 아세요? 유수지? 유수지는 이런 거예요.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면 도심 같은 경우에는 아스팔트를 전부 다 발라놨잖아요. 그래서 물이 땅속으로 빠르게 스며들지를 못해요. 그래서 물이 쭉 흘러가지고 빠르게 강으로 들어가. 그러면 강이 넘치게 되니까 강으로 들어가는 걸 조금 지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도심에서 물이 쭉 들어와 가지고 잠깐 머물러 있으면 펌프로 퍼내 가지고 천천히 내보내는 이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가 집을 어떻게 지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복개를 해야 되는 거죠. 위를 덮어 가지고 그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유수지는 원래 있잖아요. 원칙적으로는 복개를 하면 안 됩니다. 복개를 하더라도 체육시설이나 공원 이런 걸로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다가 무리하게 집을 짓는다고 하는 거예요. 잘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용산 유수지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개발하면 몇 호 나온지 아세요? 몇 호? 335호가 나온답니다. 청년 서민들을 위한 작은 주택이 335만이 아니고요, 335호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했던 대방동 군관사 있잖아요. 거기는 180호 나온다고 합니다. 180호. 그리고 천안세관은요, 50호 나온답니다. 50.
자, 그러면 이거 세 개 다 합쳐봐야 500호 조금 넘는데 2만 세대는 다 어디 간 거죠? 아마 이게 태릉에 있는 군골프장이라든지 육사 추진하려고 했던 거, 그걸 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오죽하면 그걸 빼겠습니까? 그만큼 이게 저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황당했는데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세요? 여기 종로에 있는 정부 청사부지 개발한다는 게 있는데 거기에 소방서가 있다고 합니다. 소방서. 그 소방서 위에다가 또 집을 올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또 늘어나는 게 수천 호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수십에서 수백 호라는 거예요. 이게 3만 호를 기준에 추진하는 걸 계속 추진한다 그러는데 어디가 3만 호인지 저는 1000세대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참 이게 뭐라 그럴까요? 급하게 영끌해 가지고 발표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목표는 3만 호인데 지금까지 여기서 기술된 거는 1000호도 안 되는 것 같다.
아파트는 망고쌤.
그래서 또 <laughs> 기존의 2만 호에다가 1만 5천 호를 추가로 발굴했대. 그래서 1만 5천 호 어디를 발굴했는지 봤더니, 자, 경찰 기마대 부지. 자, 경찰 기마대라 그러면 뭐냐면 말 타고 다니는 경찰이 있었나 봐요. 자, 근데 여기 왜 이제 성수동이냐 하면 예전에 과천에 가면 여러분 경마장 있죠? 근데 성수동에 원래 경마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수동 경마장이 과천으로 떠나고 거기가 이제 놀고 있었는데 거기를 서울공원으로 만든 거죠. 근데 이제 경찰 기마대는 거기 남아 있었던 거죠. 거기에 땅 일부를 해서 청년 주거 공간으로 만든답니다. 자, 동사무소, 소방서, 그 다음에 기마대 말 키우던 부지라고 합니다. 이런 거에다가 청년 서민 공간을 만드는데 여기도 400호 나온답니다. 400호. 그리고 또 양천구도 있어요. 양천구. 양천구에 있는 거는 300호 나오고요. 그 다음에 광명세무서. 광명세무서는 180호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규 발굴한 게 1만 5천이라는데 제가 듣기에는 1,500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이게 부풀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게 공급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게 구호에 그치는 것 같다, 말뿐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35,000원 하는데 3,500호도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정부가 이렇게까지 영끌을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어쨌든 2025년 하반기 구체적인 사업계획을 수립하고요. 2028년에 착공하여 2030년에 준공해서 400호 정도 공급할 예정이다. 빨리빨리 하면 그런 이야기라고 합니다. 400호 정도 2030년에.
아파트는 망고쌤.
자, 그래서 여러분, 공급이란 게 뭘까? 자, 어떤 분들은 매도자들이 팔라고 내놓은 게 공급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그거는 그냥 유통 물량이라고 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신규 공급을 우리는 공급이라고 하죠. 우리가 원하는 공급이 뭐예요? 우리는 도심에 신축 아파트 최소한 24평, 34평 그런 아파트를 원하는 건데, 맨날 청년 공공임대주택 이런 거를 짓는다고 하는 거지. 근데 이 공급 대책을 이렇게 내고 정부가 연끌을 막 하는 이유는 뭘까? 그건 바로 아파트 값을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청년 서민주택들 소방서 위에다가 24시간 사이렌 울리는데 거기다가 지어가지고 공급한 게 뭐 35,000세대라는데, 그러면 이걸 공급하면 아파트 값이 잡힐까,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거는 저는 말도 안 되는 거다. 맨날 유효수요, 유효수요 하는데 유효 공급이라는 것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우리가 빌라나 이런 주택이 없어가지고 아파트를 고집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아파트를 원하는 거예요. 도심의 신축 아파트. 그래서 여기에 맞는 유효 공급을 해줘야지 서울이 돌아가기 시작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동사무소 위에 집을 짓고 소방서 위에 집을 지어서 24시간 사이렌이 울리는 그런 데서 청년 서민들은 편안하게 잠이 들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